Good morning. 여러분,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커튼을 쳤는데, 아, 아까 하늘색이 더 이뻤는데 하늘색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잠깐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 지금 이제, 와, 하늘색이 어떻게 이런 색이 나오지? 지금 이렇게 해가 뜨는 딱 시간이죠. 해가 지금 뜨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하루가 밝고 저는 건강하고 감사한 마음이 생기네요. <laughs> 요즘 들어서 뭔지 모르겠지만. 네. 자, 여러분! 어제 오늘 이제 봄이 오나 봐요. 진짜 계속 우울한 날씨의 런던이었는데 어, 어제 오늘 햇빛이 이렇게 쨍하게 너무 기분 좋게 비쳐요. 그리고 확실히 어, 낮 길이도 길어졌어요. 그래서 어, 출근하기 전에 저 이따가 먹을 음식을 간단하게 준비를 해놓고 커피를 한 잔 만들고 이제 어, 출근하러 가려고요. 이거로 두부, 유부, 초밥 이따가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양념을 간단하게 해줄게요. 다진 마늘, 간장, 참기름, 맛술, 설탕.
고추 대충 버무려줄게요. 이따가 볶아서 유부, 두부 초밥 만들어 먹을 거예요. 여러분, 금요일 재택근무 끝났고요. 제가 원래는 월수금을 회사를 갔었는데 좀 새롭게 루틴을 좀 바꿔보려고 약간 금, 토, 일 이렇게 연결, 연달아서 쉬면, 그러니까 집에서 일하고 주말 맞이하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오늘 재택근무를 했어요. 다섯 시 십일 분. 되게 바빴어요. 어쨌든 어, 오늘 약간 와인도 한 잔 마시, 사실 어저께도 집에 와서 와인 한 잔을 했거든요. 오는 길에 또 와인 제가 좋아하는 거 한 병 사와가지고 먹었는데 오늘 맛있는 것도 해먹고 어, 요리를 하려고요. 간단하게. 어, 오늘 아주 햇빛이 쨍쨍하네요. 자, 일단 이거 저번 주에 먹고 남은 냉동실에 남은 크로켓 이거를 에어프라이기에 구워주고 좀 해주고, 어, 이거를 필요한 게 하나 생겼어요. 이거 이렇게 막는 그 뚜껑이 있거든요. 약간 그 와인 stopper, wine bottle stopper라고 해서 그거를 하나 사야 되겠더라고요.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거 조스마스. 자, 여러분 한 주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두부도 같이 이렇게 해서 볶아줄게요. 샐러드처럼 위에다가 캘리포니아 롤처럼 밥 위에다가 올려줄 거거든요. 얘를 두 개만 해야 되네. 여기 써주고 와사비, 허니 머스타드, 마요네즈, 요거 초밥 어저께 반 조금 넘게 먹고 이거 남은 양념 하고 조미용 볶음 이거 넣어줄게요. 초밥 소스 다 넣어주고 이거 후리카케, 일본에서 사온 요 계란 후리카케 이거를 추가로 넣어주고 고기, 두부 넣어주고 일단 양념 간 대충 봤는데 맛있어요.
음. 엉망진창 유부초밥. 하지만 맛은, 맛은 맛 up, up이죠. 이 정도 조합이면 아시죠? 이렇게 올리고 얘는 남은 거는 주먹밥으로 만들어야 돼. 양파, 튀김 양파. 이거 스시에 뿌려주는 그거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뿌려줄게요. 소금도 뿌려줘야지. 그렇게 먹을게요. Hello, uh, can I please get a, a chicken hot dog? And I'll get um, the um, almond croissant.
And the egg tart as well, please.
Three pastry,
Three of them, yeah.
hot dog, almond custard, and egg custard.
Yeah. 아, 너무 좋다.
I'm like, yeah, where
Doing it along with the T V
Meek said he only speaks in rhyme, is teased all the time, but now it's what the Royal Rap Rap Ball. Can he become the GOAT and take home the
자, 여러분, 저 지금 이제 어, 시내 나갔다가 장 봐가지고 집에 왔습니다. 저, 잠깐만요. 커튼 좀 칠게요. 자, 일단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와인. 날씨가 이제 진짜 풀린 것 같아요. 되게 오늘 날씨가 아주 살짝 쌀쌀하긴 하지만 십 도를 웃도는, 그리고 햇빛이 아주 쨍쨍해가지고 아주 이제 봄이 슬슬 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laughs> 약간 어, 화이트 와인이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진짜 가성비도 가성비지만 아주 맛도 훌륭한, 전 뉴질랜드 이 말보르, 말보로 여기 산 와인을 최고로 좋아하거든요. 소비뇽 블랭. 오랜만에 화이트 와인을 사왔어요. 일단 얘를 냉동실에 두고, 아이고 힘들어. 자, 또 오랜만에 한국 슈퍼에 가가지고 저 꼬북칩이 먹고 싶어서 이거 안 먹어봤거든요, 트러플. 그래서 이거 사왔죠? 좀 비싸긴 했는데 그리고 이거는 회사에 가져가서 아침에 커피랑 먹으려고 사왔고, 제가 사실 오늘 빵 투어를 <laughs> 하려고 간 거였는데 여기하고 아롬 베이커리는 제가 워낙, 여기는 워낙에 유명하기도 하고 제가 또 좋아하는 런던의 베이커리 빵 맛집이기도 한데 여기 거 오랜만에 빵을 먹고 싶어서 아몬드 크로와상 여기 게 맛있거든요. 사실 아몬드 크로와상을 사러 가는 길에 이것저것 빵을 샀는데, 아니 여러분, 제가 오늘 사실 가보고 싶었던 그 새로 생긴 그 빵 가게가 해피 스카이 베이커리인가? 약간 일본식으로 빵집이 이제 생긴 거예요. 갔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와, 나 저거 기다릴 나는 용기가 없다. 그래서 거기 안 가고 어차피 여기서 빵 잔뜩 샀으니까 그냥 이번 주는 일단 여기 거 빵으로 만족을 하려고 한 군데만 갔다가 왔어요. 약간 로마식으로 까르보나라 이렇게 두꺼운 면을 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비슷한 면이 있길래 샐러드! 이거 예전부터 필요했던 건데 거기 보이길래 이때다 싶어서 하나 집어왔죠. 이, 그 이탈리아식 베이컨? 그거를 처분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걸 이용해서 뭘 만들까 고민을 하다가 오랜만에 시저 샐러드가 어, 땡기더라고요. 이거 택배가 왔더라고요, 집에. 오늘 뜯어볼게요. 근데 이거는 프로세코 탄산 와인 먹을 때 막는 거. 왜 진작 이걸 안 샀지? 저 이런 게 파는지도 몰랐어요. 어쨌든 이거 이렇게 두 개 세트고, 그리고 얘는 아시죠? 레드 와인용 이렇게 두 개 세트인데, 오, 요거 필요했어. 이게 오늘 거의 잔반 처리다. 냉장고 잔반 처리. 판체타. 이게 한 통 쓰고 이거 한 통 남은 거 이거 쓰, 빨리 쓰려고 이거 산지 꽤 오래됐거든요. 근데 이건 사실 유통기한 길긴 한데 언제까지지? 사월 십사일까지. 저는 시저 샐러드를 좀 오늘 특이하게 그릴드 시저 샐러드를 만들려고요.
자, 얘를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거 좀 사용법을 제가 알아볼게요. <laughs> 지금 모르겠어. 자, 됐어. 대충. 얘를 꼭대기를 살짝 뜯어내고 얘를 반을 갈라주고. 올리브유 얘도 같이. 소스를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집에 남은 이거 시저 드레싱이 있어서 얘를 써주고 garlic 마요, anchovy 그리고 이렇게 넣어야지. 파마산 치즈. 귀엽죠, 여러분? 레몬 케이스. 맛있겠다. 오, 맛있겠는데? 드레싱. 와, 이거 완전 와인 안주다. 오, 맛있겠다. Garlic crouton도 사왔거든요. 이것도 와, 맛있겠다. 음, 맛있어. 음. 자, 먹겠습니다. 어, 이거 맛있겠다. 나 이거 처음 만들어 보는데 오늘 뭔가 이런, 이런 음식이 땡기더라고요. 어머머, 나 와인도 먹어야 되는데. 이거 빵이랑 먹어야지. 이거는 제가 원래 이런 식사빵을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 거 엄청 맛있다는 얘기를 듣고 이거 비주얼도 일단은 너무 맛있게 생겼죠. <laughs> 너무 궁금해가지고 사와봤어요. 이거는 이게 뭐였지? 치킨 소세지 어쩌고였는데? 일단 오, 차갑다 그래도. 먹겠습니다. 와, 와인. 화이트 와인의 계절이 왔구나. 조금만 달고.
아, 먹어봅시다. 먹어볼게요. 아, 덜 차가워졌어. 근데 맛있다. 아, 완전 차가워져야 맛있는데. 안 되겠어. 원래 와인에 얼음 넣으면 안 되지만 넣을게요. 나는 이렇게 미지근한 화이트 와인은 못 마시지. 아, 너무 맛있다. 음! 자, 먹어볼게요. 아, 뭐부터 먹어야 돼? 자, 일단은 자, 혈당 조절을 위해서 샐러드부터 한번 먹을게요. 와, 이거 맛있겠다. 음! 고급 이탈리안 레스토랑 온 것 같아. 음, 너무 맛있어. 뭘 보면서 먹지? 오늘의 밥 친구는 이게 또 구우니까 맛이 달라지네, 풍미가. 음. 아, 와인이랑 너무 잘 어울려. 와, 화이트 와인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음. 음.
What's that quote?
미쳤어.
All happy families are the same, all fucked up families are fucked up families.
안에 조그마한 소시지가 있네. 근데 이거 위에가 뭔가 단짠의 조합일 것 같아.
I don't know I dropped out of college.
맛있을 것 같아.
I work in the family business, which normally
음, 이거 약간 그건가 보다.
is the greatest basketball
미소,
I lost
뭐 허니 뭐 이런 맛인 것 같은데요?
this
음.
fucked up family it was.
여기 만약에 런던 놀러 오셔서 가시면 허니 버터 토스트?
Asshole.
그거는 꼭 드셔보세요. 전 사실 먹어봐가지고 여러 번 먹어봐서 오늘 그거 안 사왔거든요. 좀 새로운 거 먹어보고 싶어서. 근데
Weird coming from his sister,
그 집에서는 그게 최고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몬드 크로와상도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니까 이 집 아몬드 크로와상 진짜 맛있어요.
older brother
그리고 이따금씩 생각나면 사온답니다. 근데 이거는
That's easy. Gordon
기본적으로 이 집은 페이스트리가 맛있어서
Manila trying to bribe a bouncer
빵 퀄리티가 진짜 좋거든요. 맛있어서 맛있긴 한데 음, 역시 나는 식사빵 취향은 아닌가 보다.
Had his ups and downs, but the players
소세지도 생각보다 그렇게 실하지가 않아.
That's Alexander Sandy Gordon. He's my younger half.
It's not where I thought I'd be, but at least I'm around.
<laughs> 순삭했고요. 와인도 리필해 왔고요. 자, 나머지 빵을 한번 먹어보려고요. 일단 이거 엄청 묵직해요. 아몬드 크루아상. 와! 아니 여기 왜 더 커졌어? 잠깐만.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커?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 거의
아니요, 지금 없습니다.
내 얼굴만 해.
중이라 중앙공실에서 받아와야
미쳤어. 왜 이렇게 커 이거? 내일 아침에 또 커피랑 남은 거는 먹을 거고, 이거 에그타르트는 제가 안 먹어봤거든요. 근데 제가 사실 좋아하는 스타일의 에그타르트는 아니야. 저는 그 약간 포르투갈 스타일의 에그타르트, 그 페스츄리가 기본 베이스인 에그타르트 좋아하는데 이게 또 맛있다는 평이 있어가지고 궁금해서 하는데 음, 완전 센 노래예요. 그리고 엄청 커. 거의 제 손바닥 이렇게 엄청 커요. 왜 이렇게 커 이거? 얘도 한번 살짝만 먹어볼게요. 요거 저번 주에 라이에서 사온 포크. 자, 뭐부터 먹지? 이거 아몬드 크루아상부터. 얘는 무조건 맛있지 뭐. 내가 아는 맛. 진짜 맛있어. 아몬드 페이스트가 엄청 잔뜩 들어있어. 와, 근데 이거 되게 커졌다. 이거 보세요. 아몬드 페이스트. 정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음! 이거지? 음! 너무 맛있어. 여러분, 소세지 빵은 사 먹지 마세요. 이게 너무 맛있네. 음! 감동의 맛이다. 음! 왜 더 맛있어진 것 같지? 음! 여러분, 이 아몬드 페이스트 보이시죠? 와, 이만큼을 먹었는데 이만큼이 남았네. 와, 진짜 맛있어. 음? 여기서는 약간 그 포르투갈식 그 에그타르트가 조금 더 좀 대중화된 그런 에그타르트거든요. 근데 이거 한국에서 한번 먹어본 것 같아. 이런 스타일 에그타르트. 음! 우와, 여러분 완전 안에 꾸덕꾸덕한 거의 치즈케이크. <gasps> 뭐야 이거, 완전 실한데? 음, 우와, 이거 거의 무슨 계란찜인데 맛이? <laughs> 포르투갈식 그 에그타르트랑 완전 전혀 그냥 결이 달라요. 이건 거의, 와, 맛있다. 이거만의 그 매력이 있네. 거의 약간 음, 와, 안에가 완전 그 커스터드. 음, 커스터드와 계란찜의 중간 맛. 헉, 엄마! 음, 음. 페이스트리도 맛있고 진짜 맛있다. <laughs> 그 포르투갈 에그타르트하고는 완전 결이 달라요. 그냥 다른 종류의 디저트 같아. 진짜 생각보다 많이 안 달다. 맛있네. 음, 페이스트리도 맛있고. 맛있잖아. 음, 의외로 너무 맛있다. 매력있어. 먹으면 먹을수록. 이거 여러분 맛있어요. <laughs> 아, 남기려고 했는데 거의 반을 넘게 먹었네. 너무 궁금했던 꼬북칩 트러플 맛 한번 먹어볼게요. 와, 내가 한때는 진짜 꼬북칩에 환장해가지고 주기적으로 먹었었는데 진짜 거의 오랫동안 일 년 넘게 안 먹은 것 같아, 꼬북칩. 먹어봅시다. 음. 음. 트러플 향이 처음에는 어? 안 나는데 했는데 나요. 음. 짭조름하고 맛있네. 음. 와인하고 은근히 잘 어울린다. 트러플 향이 나서. 음, 맛있는데요? 음. 음. 먹으면 먹을수록 트러플 향이 진하게 나. 조금 더 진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뭐 이, 이 정도면 과자니까. 맛있다. 음. 맛있다. 오늘의 식사의 하이라이트는 아몬드 크로와상이었다. <laughs> 와, 근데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진짜 기대 이상으로. 근데 그 치킨 소세지 그 미소 어쩌고 롤, 그거는 기대 이하로 너무 평범했다. 근데 아몬드 크로와상이 만회를 했다 하는 오늘의 식사의 요약이었습니다. 이거 먹을게요. 오, 두 봉이네 이거. 좋았어.
교수님만 믿고 기다리고
음, 맛있다. 음. 오, 맛있다. 음, 맛있다.
내가 도착할 때까지 살아있을까?